제칠 년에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어 백부장 곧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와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과 오벳의 아들 아사랴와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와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 등과 더불어 언약을 세우매 그들이 유다를 두루다니며 유다 모든 고을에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모아 예루살렘에 이른지라. 온 회중이 하나님의 전에서 왕과 언약을 세우매 여호야다가 무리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이제 너희는 이와 같이 행하라. 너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곧 안식일의 당번인 자들의 삼분의 일은 문을 지키고 삼분의 일은 왕궁에 있고 삼분의 일은 기초문에 있고 백성들은 여호와의 전뜰에 있을지라. 제사장들과 수종드는 레위 사람들은 거룩한즉 여호와의 전에 들어오려니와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은 들어오지 못할 것이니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레위 사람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다른 사람이 성전에 들어오거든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경호할지니라 하니 레위 사람들과 모든 유다 사람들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모든 것을 준행하여 각기 수하에 안식일의 당번인 자와 안식일의 비번인 자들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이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비번인 자들을 보내지 아니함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또 백성들에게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게 하고 무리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세워 왕으로 삼을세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하니라. 아달랴가 백성들이 뛰며 왕을 찬송하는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성전문 기둥 곁에 섰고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왕의 곁에 모셔서 있으며 그 땅의 모든 백성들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불며 노래하는 자들은 주악하며 찬송을 인도하는지라. 이에 아달랴가 그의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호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을 불러내어 이르되 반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무리가 그에게 길을 열어주고 그가 왕궁 말문 어귀에 이를 때에 거기서 죽였더라.
육 년 전에 여호야다의 아내이자 요아스의 고모인 여호사브앗이 용기 있게 아달랴의 학살에서부터 마지막 남은 다윗의 혈통인 요아스를 구해냈고 요아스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성전에서 육 년간 숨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제사장 여호야다는 아달랴가 왕권을 잡은 지 칠 년 되는 해에 그녀를 왕좌에서 몰아내고 일곱 살 된 요아스를 왕으로 등극시킬 계획을 세웁니다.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손자들까지도 죽이고 스스로 왕위에 오른 아달랴 여왕에 대항해 다윗 왕조를 재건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고 혼자 할 수 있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다는 용기를 내어 군사 지도자들과 협력을 도모합니다. 백부장 다섯 명을 모아 그들과 왕을 세울 일에 대한 언약을 맺습니다. 이 백부장들은 유다를 두루 다니며 함께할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했습니다. 여호야다 한 사람의 결단과 용기를 통해 아달랴의 폭정에서 신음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리던 사람들이 모이게 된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이들을 성전에 모아 왕과 언약을 세웁니다. 정치적으로 보면 지금 유다의 왕은 아달랴고 많은 사람들 앞에 서 있는 어린아이는 이미 오래전에 죽었어야 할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아달랴가 반역자이고 바로 이 작은 아이 요아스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왕, 유다의 왕의 자격을 가진 유일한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요아스를 이미 왕으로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야다를 중심으로 용기를 내 함께 모인 사람들은 단순히 자기 유익을 위해 모인 것이 아닙니다. 자기 권리를 대변해줄 새로운 왕을 세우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회복시키려는 것이고 적법한 왕이 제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야다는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왕자가 즉위하여야 할지니 라고 말하며 구체적인 계획을 알립니다. 여호야다는 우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문과 왕궁과 기초문의 방어를 맡깁니다. 그리고 나머지 백성들은 성전 뜰에서 대기하도록 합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에게만 성전의 직무를 수행하게 하셨기에 하나님의 법에 따라 성전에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만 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야다는 혁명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방식으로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중요하고 시급한 일이며 우리의 목숨이 달린 일이니 잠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칙은 뒤로 미뤄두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으로 일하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백성은 여호와께 지켜야 할 바를 지킬지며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모두에게 강조합니다. 우리는 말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 무슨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그 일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에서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주신 말씀을 무시하거나 예외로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크고 거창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작은 말과 행동 하나하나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순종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구체적인 방법에 있어서 약간의 타협만 하면 훨씬 더 큰 일을 효과적으로 잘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어리석어 보이고 효과적이지 않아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묵묵히 순종할 때, 힘들고 어려운 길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바른 길로 갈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영광받아 주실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할 때 오히려 우리가 계획하고 원했던 것 이상의 큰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야다의 혁명은 참여한 모든 이들의 순종과 협력으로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혁명이 일어나는 날은 안식일로 레위인들이 교대하는 날이기 때문에 안식일의 당번인 레위인들과 비번인 레위인들이 다 함께 있다는 것이 다른 이들에게 전혀 의심스럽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여호야다는 이를 활용해서 비번인 자들을 성전에서 내보내지 않고 호위병으로 사용했습니다. 여호야다는 하나님의 전 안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큰 방패와 작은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줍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다윗의 무기를 가지고 다윗의 후손을 다시 왕위에 올리기 위해 나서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나머지 레위인들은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성전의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배치됩니다. 이렇게 여호야다의 명령에 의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잘 준비된 상태에서 드디어 왕자 요아스가 모습을 드러내고 대관식을 시작합니다. 무리가 왕자를 인도해내어 면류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고 이르기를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라고 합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십구 절에 의하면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여호야다는 이 말씀에 근거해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면류관을 머리에 쓴 왕일 뿐 아니라 율법책을 줌으로써 이스라엘의 참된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움받은 왕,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시키는 왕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 곧 제사장들이 함께 기름을 부으면서 단순히 백성들이 이 왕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친히 왕으로 임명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중에도 아달랴와 측근들은 전혀 사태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성전 뜰에서 시끄럽게 뛰고 찬송하는 소리가 나자 아달랴는 그때서야 무슨 일인가 싶어 성전으로 찾아옵니다. 그곳에는 이미 죽은 줄 알았던 자신의 손자이자 아하시야의 아들인 요아스 왕자가 왕관을 쓰고 호위를 받으며 서 있었습니다. 그곳에 모인 모든 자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있었고 찬양을 담당하는 레위인들은 악기를 연주하며 노래하고 있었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광경을 목격한 아달랴는 옷을 찢으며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라고 외칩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장 사악한 반역자인 아달랴가 합법적인 왕이 회복되는 장면을 보고 반역이다 라고 외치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입니다. 자신의 죄를 자기 입으로 크게 외치는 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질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찬양을 올려드리며 기뻐하고 즐거워하겠지만 이처럼 악한 자들은 당황해하고 분노하며 이건 잘못된 일이라고 항변하게 될 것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즉각 백부장들에게 아달랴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아달랴의 뒤를 따르는 자들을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아달랴와 그를 따르는 무리들을 바로 죽이지 않고 밖으로 끌어내 죽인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피로 더럽혀서는 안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혈기를 따르거나 편의를 따르지 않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지 않게 행하는 여호야다의 신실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아달랴는 왕궁 동편에 있는 말문 입구에서 죽게 됩니다. 목숨을 걸고 작은 아기 요아스를 지켜낸 아하시야의 용기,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했다가 때가 되어 모든 일을 주도한 여호야다의 용기, 그리고 그와 함께 한마음으로 동역한 백부장들과 제사장들, 레위인들과 족장들의 동참으로 악한 아달랴와 그 모든 세력이 제거된 것입니다. 악하고 어리석은 왕 아하시야가 겨우 일 년 다스리고 죽었을 때 그 일 년의 시간이 어떤 의미인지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아달랴의 통치기간 칠 년은 유다에게는 너무나 고통스럽고 어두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아하시야의 일 년 동안 요아스가 태어나 왕자가 되었고 아달랴의 칠 년 동안 하나님의 품 안에서 요아스는 안전하게 무럭무럭 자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시각으로는 볼 수 없고 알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들 속에서도 다윗의 왕권을 향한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이 위대한 혁명에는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 용기를 낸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점점 더 어둠이 깊어지며 불의로 가득한 이 시대 속에도 전혀 소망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신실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을 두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의 용기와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제사장 여호야다를 통해 이루신 혁명은 단순히 다윗 왕조가 재건되고 유다가 회복되는 정치적인 사건이 아니라 성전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는 사건으로 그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단순히 왕이 바뀌고 정치 권력이 교체됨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쁨의 찬양이 회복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진정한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가정에 왕노릇하고 있는 사악한 반역자들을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과감하게 끌어내리고 오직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높이며 주 예수 그리스도께 엎드려 경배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거짓 왕들과 우상들을 폐하고 오직 주님만 높이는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혁명으로 매일매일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린 지 칠 년째가 되는 해에 제사장 여호야다는 용기를 내어 몇몇 군 지휘관들과 뜻을 같이 하기로 맹세했는데 이들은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 오벳의 아들 아사랴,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 그리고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이었다. 이 사람들은 유다의 모든 성을 두루 다니면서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족장들을 몰래 예루살렘으로 불러 모았다. 그들은 모두 성전에 모여 왕자 요아스에게 충성할 것을 다짐하였다. 그때 여호야다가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후손에 대하여 약속하신 대로 이제 왕자가 나라를 다스릴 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은 이렇게 하십시오. 제사장과 레위 사람 여러분이 안식일에 직무를 수행하러 오면 삼분의 일은 성전 문을 지키고 또 삼분의 일은 왕궁을, 나머지 삼분의 일은 기초문을 지키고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은 성전뜰에 모이도록 하십시오. 직무 중에 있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 외에는 아무도 성전 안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이들은 거룩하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지만 나머지 사람들은 여호와의 명령대로 성전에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레위 사람 여러분은 손에 무기를 들고 왕을 경호하며 왕이 어디로 가든지 그를 호위하고 아무나 함부로 성전에 들어오는 자가 있으면 죽이십시오. 레위 사람과 유다 백성들은 제사장 여호야다의 지시에 그대로 따랐다. 안식일에 비번인 사람들도 집으로 돌려보내지 않았기 때문에 지휘관들은 비번인 사람과 비번이 아닌 사람들을 다 함께 거느리고 있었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성전 안에 보관되어 있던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지휘관들에게 주고 또 무장한 사람들을 성전 주변에 빈틈없이 배치하여 왕을 경호하도록 하였다. 그런 다음 여호야다는 어린 왕자를 인도해내고 그에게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어 그를 왕으로 선포하였다. 제사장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이 그에게 기름을 붓자 백성들은 왕의 만세를 외쳤다. 아달랴는 백성들이 왁자지껄하게 떠들어대며 왕을 치하하는 소리를 듣고 군중이 모여있는 성전으로 달려가 보았다. 그랬더니 새 왕이 성전문 기둥 곁에 섰고 군 지휘관들과 나팔수들이 그의 주변에 둘러섰으며 백성들은 즐거워서 소리를 지르고 나팔수들이 나팔을 불며 성가대원들은 악기를 연주하면서 찬송을 인도하고 있었다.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아달랴는 자기 옷을 찢으며 반역이다, 반역이다 하고 외쳤다. 제사장 여호야다는 그녀를 성전에서 죽이고 싶지 않아 군 지휘관들에게 저 여자를 밖으로 끌어내고 그녀를 따르는 자는 누구든지 죽이시오 하였다. 군중들이 길을 열어주자 그들은 아달랴를 잡아 궁정까지 끌고 가 말들이 출입하는 문 입구에서 그녀를 죽였다.